오리무중. 다섯 오, 마을 리, 안개 무, 가운데 중. 도저히 모르겠어. 내일이 시험인데 아무리 책을 들여다봐도 오리무중이야. 오리무중, 오리에 안개가 덮여 있다는 뜻으로 지금 고고처럼 뭐가 뭔지 알 수가 없을 때 쓰는 말이야. 1, 2가 약 400m라고 하는데 5리면 2000m, 2000m는 2km. 우와, 2km가 안개에 덮여 있다니. 가도 가도 안개 속인 거 아니야? 어쩐지 으스스하다. 어떤 이야기인지 고고와 함께 알아볼까? 고고! 옛날 중국의 후한 순제 때 장해라는 선비가 살았어. 장해는 학문이 아주 깊어서 그의 가르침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로 언제나 집 안팎이 소란스러웠지. 순제는 장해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
그런 훌륭한 인재가 있었다니 그에게 벼슬을 주어 나란 일을 맡게 해야겠다.
그러나 장해는 궁에 나타나지 않고 편지만 보냈어.
황제의 말씀은 너무 감사하지만 제가 몸이 약해 병에 걸린 터라 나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병에 걸렸다니 할 수 없지. 다 나으면 또다시 불러야겠다.
그러나 장해는 순제의 부탁을 몇 번이나 거절했어. 이상하게 생각한 순제는 신하를 보내 왜 벼슬을 안 하려고 하는지 묻게 했어.
어째서 황제의 부탁을 계속 거절하시는 겁니까?
황제의 뜻은 너무 감사하지만 벼슬을 하여 조정에 간다면 환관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 서로 싸우는 걸 매일 봐야 하지 않소. 나는 조용히 학문을 닦는 것이 좋소이다.
이 말을 전해들은 순제는 몹시 안타까워했지만 억지로 데려올 수도 없어서 더 이상 벼슬을 제안하지 않았어. 한편 장해에게는 100여 명의 제자가 있었어. 하지만 이 제자들 외에도 높은 벼슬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환관들도 그의 가르침을 받기 위해 매일같이 그를 찾아왔지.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고 싶습니다. 부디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저도 선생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 가르침을 주십시오. 그만, 그만.
장해는 더 이상 사람들에게 시달리는 것이 싫어서 회음산으로 들어가 버렸어.
하지만 사람들은 회음산까지 장해를 쫓아갔지.
정말 이 산에 장해 선생님이 계신다는 거지? 아이, 그렇대도.
사람들이 장해를 찾아 나서려고 하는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하얀 안개가 몰려왔어.
아니, 갑자기 웬 안개람? 앞이 전혀 보이질 않아. 여기서는 장해 선생님을 찾을 수가 없겠어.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장해는 학문이 깊을 뿐만 아니라 도술에도 매우 뛰어났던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몰려들거나 귀찮은 사람이 찾아오면 도술을 부려 안개를 피웠어. 한편 장해 말고도 도술을 잘 부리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는데 바로 배우라는 사람이었어. 배우는 한 번에 3리 정도만 안개를 피울 수 있었어. 장해는 오리까지 안개를 피운다던데 그를 찾아가 배워야겠어. 그러나 배우는 장해를 만날 수가 없었어. 장해가 또 안개를 피우고 숨어버렸기 때문이야. 어때? 오리까지 안개를 피우는 장해의 도술. 대단하지? 비슷한 말을 알아볼까? 만사휴의, 일만만, 일사, 실휴, 어조사의, 만사, 모든 일이 휴의, 끝났다는 뜻으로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을 때 쓰는 말이야. 안개 속에 있으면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어느 방향인지 잘 알 수가 없잖아. 오리무중은 주로 뭐가 뭔지 잘 알 수 없을 때 쓰는 말로 공부를 하면서 잘 모를 때 또는 산이나 낯선 마을을 헤맬 때 자주 쓰는 표현이야. 친구들은 평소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고고처럼 오리무중에 빠지지 않도록 해. 알겠지? <laughs> 고고는 다시 공부하러 가야겠어. 안녕!